장희은 동덕님께서 경전을 너무 잘 읽어주셔서 요즘 수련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계시구나 하고 알아들었습니다. 음, 똑같은 동덕, 똑같은 경전인데 어제 봤던 경전과 장희은 동덕님의 그 경전 봉독을 통해서 들었던 것과 달라요. 한 세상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어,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이, 이 일에서 동덕이 중요하구나, 함께 덕을 닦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짧게, 짧아도 되겠죠? <laughs> 음, 오늘 제목이 나의 거울, 나라는 거울입니다. 사실 제목을 어제까지만 해도, 그저께까지만 해도 당신의 거울은 안녕하십니까? <laughs> 뭐 이런 걸로 <laughs> 하려다가 <laughs> 아, 조금 좀 그런가 해서 <laughs> 이제 바꿨는데, 음, 자, 언젠가부터 제가 생각 하나를 가지고 있, 있게 됐는데, 어, 그런 생각이었어요. 음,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바가 없는데 딱 하나 보이지 않는 무엇인가를 신이 아니면 혹은 하늘님께서 들려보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게 뭐냐? 거울. 거울 하나 들려보낸, 달랑 거울 하나 들려보낸 채 우리가 이 세상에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도대체 어디서 온 생각일까? 내가 전에 어떤 글이라도 읽어본 걸까 싶어가지고 다 찾아봤어요. 그런데 경전을 찾아봐도 우리 경전에도 없어요. 불교 경전에 있나? 윤석산 교령님께서 거울은 불교 믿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 용어야 해서 불교 경전을 찾아봐도 그 딱 그 문장이 없어요. 그래서 그럼 다른 뭐 경전이든 다른 사람의 글에도 있나? 어, 또 없어요. 그래서 보니까 그냥 이거는 무턱대고 저한테 올라온 글이었나 봐요. 그런 문장이었나 봐요. 아무튼 저는 언젠가부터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 달랑 거울 하나 가지고 왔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생각을 하게 됐는데, 거울의 용도는 다들 아시죠? 거울의 용도는 나를 비추는 거예요. 내가 예쁜지 미운지, 내가 지금 표정이 어떤지, 내 얼굴이 밝은지 환한지. 어. 그래서 음, 나를 비추는 용도로 가져온 게 존재하는 게 거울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 거울 하나를 들고 왔다라는 것은 우리가 처음, 우리의 존재 처음부터 끝까지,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죽어라 나를 비추는 거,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심지어 죽은 이후에까지 왜 그, 그 고고학 유물을 보자면 샤, 시베리아 샤먼들도 그렇고 청동 거울과 청동 방울이 출토되잖아요. 죽은 이후에도 끝까지 너를 비추면서 가라 하는 뜻으로 보내지 않았을까? 하는, 묻, 묻지 않았을까 하는 제 뇌피셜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정말 죽어라 우리가 나를 비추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나의 삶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사실 어떨까요? 현실은? 음, 죽어라 나를 비추라고 들려보냈는데 사실 우리는 죽어라 남만 비춰요. 이렇게. 어, 거울은 이렇게 이렇게 들게 돼 있는데 죽어라 이렇게 비춰요. 너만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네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내 잘못은 없어. 안 보이니까. <laughs> 안 보이니까 그러는 거예요. 심지어 천도교인들조차도, 우리조차, 우리 안에서조차도 그래요. 우리가 다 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도 진행 중에 있는 사람들이고 부족하고 닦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어, 내 마음속 한울님을 갖다 모신다고 하면서도 죄다 거울을 <laughs> 바깥으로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laughs> 많아요. 그래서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보면서 아니 도대체 저 사람들은 내가 한울님으로 보이나? 어, 내가 한울님이면은 절대 저렇게 못할 것 같은데 나한테 내가 한울님으로 보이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노여워지고 화가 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무슨 천도교인이 이래 이러고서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주문은 계속 외웠어요. <laughs> 이게 막 울면서 <laughs> 주문은 계속 외웠는데 어느 순간 탁 이렇게 깊숙이 올라오는 소리가, 그럼 그런 너는, 그럼 너는, 그런 너는 저 사람들이 한울림으로 보이니? 하고 묻는 거예요. 너는 그들이 한울림으로 보이니? 어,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고 딱 두드려 맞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그렇구나. 사돈 낱말했구나. 그래서 거울이 이렇게 돌려진 거예요. 내 또, 나도 이러고 있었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가 돌려진 거예요. 아, 그리고 참회를 그때부터 한 거예요. 정말. 그래서 아이고 하늘님 잘못했습니다. 어, 그냥 나를 비추라고 들려보낸 거울로 나만 비추고 있었으니 나도 잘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나를 저, 저 사람들이 한울림으로 나에게 비춰줄 때까지 내 거울을 들고서 이국리 저국리 그 거울을 들고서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심고를 드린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근데 왜 나한테는 그 사람이 그때 한울림으로 보이지 않았을까? 왜 나, 나한테 그가 한울림으로 보이지 않는 걸까? 어쩌면 바깥을 향하기도 했지만 이렇게 돌려서 나를 비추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나를 제대로 비추고 있었는가? 나의 거울이 오염되지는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됐어요. 이렇게 경전을 찾아봤더니 무체법경 삼 장 신통고에 그런 글이 나와요. 마음이 흰 것을 구하고자 하면 흰 것으로 보이고, 붉은 것을 구하고자 하면 붉은 것으로 보이고, 푸른 것을 구하고자 하면 푸른 것으로 보이고, 쭉쭉쭉 색깔별로.
어디 있어요, 그게?
무체법경 삼 장 신통고에, 예,
몇, 몇 페이지죠?
본인이 찾으셔야지.
찾아보세요. <laughs> 제가 여기 어, 천천히 찾아보세요.
삼 장. 네.
음, 그래서 아무것도 구하지 않으면, 구하는 바가 없이 그냥 깨끗하게 있으면 그냥 아마도 그 투명하게 그, 그 존재가 나한테 한울림으로 싹 보일 것 같아요. 그런데 나한테 내 눈이 선글라스를 끼고 어, 내 눈이 이렇게 이렇게 보고자 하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그 사람을 한울림으로 보고 싶지 않았어요. 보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이 가려져서 그, 그게 에너지화돼서 절대 그 사람이 한울림으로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이제 대체로 이럴 때 그 사람들이 훈계를 하기도 하, 해요. 그러면 되냐? 한울림으로 볼 수 있어야지. 그, 그러면 어떡하냐? 그런데 일단 한울림으로 보이고 싶, 보이지 않는 마음에는 내가 상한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속상하고 힘들고. 그러면 그 마음을 살펴주는 게 먼저예요. 아마 우리 자식이 어디서 얻어맞고 와가지고 하면, 야 임마 너는 너도 때렸어야지 <laughs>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유 그래 힘들었겠구나, 속상했겠구나, 그걸 내가 나, 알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저, 저번에 그, 그 천도 말씀 할 때 그랬죠. 한울림의 사랑은 정말 뜨거웠다고, 뜨거운 사랑이었다고. 그래서 그 뜨거운 그 부모의 사랑으로 나의 속상한 마음을 짚어주는 거예요. 내가 나의 속상한 마음을 너무 힘들었지, 너무 속상하지, 짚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야지 그게 그 속상한 마음이 다 녹아들어야지 비로소 제정신이 들고 비로소 상대가 한울림으로 보이거든요. 음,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서 또 되는 게 아니라 그것조차 없는 자리가 또 있어요. 그래서 고요하고 텅 빈 자리, 그 자리를 또 느껴보는 거예요. 속상함조차 없는 자리, 속상한 마음을 녹여냈고 그 속상함조차 없는 자리를 또 바라보는 거예요. 같이. 그러면 비로소 내가 온전해져요. 내가 치유되고 온전해지는 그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온탕과 냉탕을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걸 동시에 봐줄 수 있고, 그래야 참되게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입혔더라도 내가 온전히 나의 거울을 맑게 함으로써 녹여내고 차, 상대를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야 한울 마음을 회복하고, 그래야 <clears throat> 내 거울에 비춘 그 사람이 한울님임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해, 내가 한울이 아닌데 그 사람이 한울일 수 없어요. 내가 한울일 때 그 사람이 한울일 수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여기서 근데 한 걸음 더, 어, 더 이제 무체법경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무체법경 견성해에 나온 거울 이야기예요. 나는 성품과 이치의 거울이요, 예와 이제의 거울이요. 예와 이제라는 것은 옛날과 지금이죠. 예와 이제의 거울이요, 세계의 거울이요. 나는 성품과 이치의 하늘이요, 하늘과 땅의 하늘이요, 예와 이제의 하늘이요, 세계의 하늘이니 내 마음은 곧 천지만물 고금세계를 스스로 조, 주재하는 한 조화옹이라. 너무 잘 읽어주셔서 그 전부터 시작해서 뜨끈뜨끈했어요. <laughs> 제가 그거를 들으면서. <laughs> 나는 세상에 오면서 거울 하나 달랑 들고 왔기도 왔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의암성사께서 말씀하세요. 네가 바로 거울이라고. 내가 들고 온 게 아니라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 너 자신 자체가 거울이라고.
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품과 이치, 그 본래의 이치와 원리가 나한테 들어있는 거울이고, 시간, 그러니까 예와 옛날과 지금, 예와 이제의 옛날 그 지금의 그 이치가 다 구현되어 있는 그 거울이고, 물건 밖에 이 세상의 것들이 다 나한테 들어와 있는 향화서류이기도 해요. 예. 이 세상 세계의 모든 것이 다 나한테 들어와 있는 그거를 비추는 거울이기도 하고, 하늘과 땅의 거울이기도 하고, 음, 그야말로 우리 김용성 동동님께서 얘기를 하셨죠. 하아눌, 하아눌님이라고.
하아누님.
하아누님, 음, 음, 음.
하아눌님, 하아늘님.
<laughs> 어,
말하기 어려워.
그런 뜻이야.
하아느, 하아느님, 오케이.
말 발음이 조금 어렵습니다.
다 받아내고 다 품어안고 끌어안고 이 세상 구석구석을 다 비추는 거울 그 자체가 나라는 거 얼마나 위대해요.
끌어안고.
나의 존재가. 어, 그 자체임을 깨닫게 되지 않을까요?
네.
내가 많이 부족해도 거기 그게 목표인 것 같아요.
네.
나는 그, 저는 그게 천도교가 걸어가야 할 비전이고 이 세상에 품어야 할 꿈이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가 계속해서 정진하고 정진하고 어, 수심정기하고 가다 보면 언젠가 그렇게 하아느님, 하아눌님 <laughs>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런 거울이라면 절대로 어, 나의 한울림과 너의 한울림이 나, 나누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런 하느, 하느님이라면 짜잘짜잘한 그 말 한마디에 상, 쉽게 상처 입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볼 수 있으면. 어, 그래서 이렇게 넉넉한, 넉넉하고 여유롭고 그런 품 안에서 음, 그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늘, 하느님 거울. 그래, 나는 그런 거울입니다. 내 거울은 그런 거울입니다. 그런데 이게 천도교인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말씀하셨죠. 우리 모두는 그런 씨앗을 가지고서 왔다고. 우리 모두의 유전자 속에는 그 가능성이 축적된 상태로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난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 그거를 구현할, 발현할, 어, 발화시킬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발현할 수 있.
그래서 제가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너무 난 한 말 다 할 말 다 했는데. <laughs>
자, 결국은 자각한 내가 한울림이 되어야 다른 사람들도 한울림이 되고 한울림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어, 내가 나임을, 나라는 것들을 세우지만 않으면, 어, 그러면은 나는 정말 아무것도 없으면 맑기 맑은 거울 같은 넓은 하늘, 어, 그런 하늘로 살 수 있을 거라고 해요. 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들지만 않으면 이 세상 모든 삼라만상을 다 비출 수 있는 그런 거울로 살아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꿈꾸는 천도교는 그런 천도교예요. 세상과 함께 잘 비춰서, 내가 잘 비춰서 세상과 함께 호흡하고, 그리고 상한 마음들을 돌보고, 어, 그리고 그 상한, 상한 마음들이 있는 곳에 함께 머물러주고, 그렇게 작용하고 이 세상에 작용하는, 그러니까 치유적인 종교인 동시에 그러한 위대한 마음들이 모여드는 종교, 그런 종교가 천도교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사소한 오늘 하루에 내가 오늘 마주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어, 일부러 쥐어짜지 않고 그냥 내가 오늘 마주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눈빛 하나, 말 한마디 건네는 그런 천도교인? <laughs> 그런 한울림? <laughs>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